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조용하고 세련된 52인치 천장팬, 리모컨과 색상 변환 LED 모듈이 포함되어 있으며 2년 무상 AS와 5년 모터 보장으로 믿을 수 있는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모야무 천장 선풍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조명 기능이 뛰어나 아이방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다양한 밝기 조절이 가능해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하이 실링팬 우드는 세련된 우드톤 디자인과 저소음, 강력한 바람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설치도 간편해 인테리어와 기능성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52인치 저소음 실링팬은 설치가 간편하고 공기순환에 효과적입니다. 에어컨 효율도 높아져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디자인과 실용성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비오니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은 설치가 간편하고 바람을 고루 분배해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화이트 색상으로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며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구매 후 만족도가 높아 추천드립니다.